안녕하세요. 네, 고창에 있는 뚜라조각연구소에서 이번에 공공미술 프로젝트로 하게 된 별을 따자입니다. 어, 별을 따자는 고창의 아주 아름다운 마을이 호암마을이라는 마을이 있는데요. 그 마을은 천주교구 마을임에도 불구하고 예, 많은 관광객들과 또 여기 계시는 어, 노령화됐지만 주민분들, 할머니분들, 그리고 수녀님들, 그분들과 함께 어, 아름다운 마을을 더 가꾸, 가꾸고자 저희가 어린아이들의 동심을 활용해서 어, 전봇대를 타고 올라가서 예쁜 별을 따고 희망을 따고 그리고 우리의 목표나 성과를 이뤄내는 그런 인간의 마음을 표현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네, 전봇대 미끄럽잖아요. 근데 미끄러워도 열심히 <laughs> 삐직삐직 기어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에서 우리 인간의 힘든 거 다 잊어버리고 아름다운 별을 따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모습을 이 작품에다 담고자 했습니다. 작가 네 명이서 한 오십여일 그렇게 작업을 한 것 같은데, 처음 이제 저희 아카이빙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, 기둥부터 시작해서 뭐 흙 작업이랑 석고 작업이랑 또 원형 떠내는 작업이랑 그 원형을 다시 다 갈고 다시 이 전봇대에 알맞게 또 붙이는 작업이랑 그런 게 과정이 엄청 많이 복잡했고, 마을 주민들에게 이제 저희가 이거 제막식을 통해서 참여를 시작을 하면서 그게 마무리가 아니라 시작이죠. 그래서 제막식을 통해서 같이 우리가 이걸 작업을 한 거를 어, 이야기로서 전달을 해드리고, 그리고 음악회를 통해서 또 사람들과 같이 그 기쁨을 나누고 마을 주민들하고 같이 축제처럼 나누고자 했던 그런 부분이 있고요.
뭐 그리시는 거예요, 수녀님? 뭐 그리시는 거예요?
나비네.
노랑나비?
예, 노랑나비.
어디다 놓으실 거예요, 갖다가?
성당 화단에 놔야 화단에. 꽃밭에, 우리 꽃밭에.
여기는 음, 공소가 있고, 그 다음에 예수님이 그 동방박사가 별을 보고 예수님이 태어났단 말이에요. 호암마을로 상당히 어울리는 어떤 그 이름 같아요. 고창 공공미술 프로젝트를 따자 이런 좋은 작품이 우리 마을에 와가지고 어, 별같이 이렇게 빛을 내는 그런 그 효과를 냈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